3월 24일입니다. 우리 오늘 읽을 말씀은 사사기 17장에서 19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말씀도 잘 읽고 한 주의 업무를 잘 시작하는 그런 좋은 월요일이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저는 오늘 말씀 가운데서요, 17장 1절부터 6절에 있는 말씀이 눈에 들어옵니다. 미가의 집안 이야기 그 시작에 있는 부분인데요. 어머니의 잘못된 사랑에 대해서 눈에 들어옵니다. 부모로서 자기 자녀가 잘 되기를, 복받기를 바라는 마음은 당연할 것입니다. 그런데 그 복받기를 원하는 마음이 얼마든지 잘못 나아갈 수도 있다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먼저는 돈 문제가 발생하죠. 돈 문제가 발생했고 그 돈 문제가 해결되었습니다. 해결된 이후 시점에서 돈을 잃어버렸을 때, 그 잃어버렸을 때 어머니가 내뱉은 말이 있거든요. 그것을 주워 담아야 하겠는데, 주워 담기 위해서는 내가 내뱉은 말보다 더 큰 뭔가가 있어야겠구나라는 어머니의 잘못된 판단이 있었던 것으로 보여요. 그래서요, 3절에 보시면 우상도 만들고요, 5절에 보시면요, 제사장도 스스로 임명합니다. 그래서 본인 집 안에 그 본인 집이 하나의 신당처럼 된 거예요. 요즘 곳곳에 무당집들 가면 본인이 신 받았다, 신내림 받았다, 그래서 여기에 신이 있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것처럼 미가의 집도 그렇게 했다는 겁니다. 6절에 보시면 당시에는 이렇게 마음대로 살았다라는 거예요. 사람들의 인식에요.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다라는 인식은 없고, 인식이 없으므로 마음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했다라는 겁니다. 내가 복받기 위해서는, 내 자식이 복받기 위해서는, 우리가 잘되기 위해서는 얼마든지 내가 입으로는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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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하면서도 하나님과 전혀 반대 것을 가지고도 그 반대 것에 하나님 이름을 둘 수 있는 그런 시대였다는 거죠. 저는 오늘 우리의 시대도 그런 부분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라고 말하지만 진짜 우리가 말하는 그 하나님이라는 그 이름에 하나님의 그 선하신 뜻에 합당한 그것이 우리에게 있을까요?
우리의 말하는 것, 우리의 행동하는 것, 혹은 교회로 돌아가서 교회가 행동하고 교회가 어떠한 사업을 펼치는 것, 그런 것들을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생각해 보고 진짜 우리가 뭔가 잘못하고 있는 게 있다면 돌이키고, 우리가 진짜 잘하고 있다면 더 열심을 내서 잘하면 되겠죠. 저는 이런 말씀을 통해 우리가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돌아볼 수 있는 것도 사실 엄청난 은혜입니다. 잘못한 것을 회개하며 돌이키는 것도 엄청난 은혜예요. 이것 자체가 없는 것이 저주거든요, 오히려. 그러나 이런 말씀을 우리가 읽었고 이런 말씀을 통해서 아, 우리 마음대로 하나님 이름 팔아서 뭔가를 하면 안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우리에게 임한다면 한번 생각해 볼 만한 그런 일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엄청 잘하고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저 역시도 많은 부족한 부분이 있죠. 그런데 저나 여러분이나 저희 모두가요, 하나님 앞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한번 생각하고 돌이켜야 된다면 돌이키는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